저는 인스타에서 제이담이라는 그림 묵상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24살 채은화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시간을 통해 계정과 관련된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 가장 좋아하는 묵상을 소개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어른이 되기 전까지는 엄마 아빠를 따라 교회에 갔고 귀로 듣는 말씀과 기도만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이 되어 타지에서 혼자 신앙생활을 해야 했을 때 그제서야 저는 스스로 하나님을 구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정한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경험했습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성품, 그리고 날량한 사랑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되니 성경 속에서만 있었던 하나님이 제 삶 구석구석에도 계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기도할 때에도 영감을 주시곤 했지만 삶 속에서 잠잠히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그 내용을 죄송합니다. <laughs> 더 감사한 것은 그 내용을 이미지로 보여주셨던 건데요. 억지로 그림의 내용을 꾸며내지 않아도 억지로 그렇게 생각해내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신 생각으로 그 이야기를 더 곱씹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큰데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하나님과의 추억을 하나씩 기록하던 어느 날 이 그림을 정리해서 당장 인스타 계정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동시에 제 마음을 주저하게 만든 것도 있었는데요. 이미 이런 기독교 그림 계정이 세상에 이미 넘쳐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이렇게 많은데 내가 내 개인적인 묵상을 올리는 게 꼭 필요한 일인가? 어차피 내 계정을 보는 사람들도 다 그리스도인이지 않을까? <laughs> 감사합니다.
다 그리스도인들만 보는 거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곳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 아냐? 이런 고민을 하던 중에 어떤 사람이 저에게 너도 하나님을 믿지만 올라오는 게시물들에 은혜 받기도 하잖아. 믿지 않은 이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지만 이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공급과 자극이 필요해 라고 했습니다. 이 말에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과 저의 추억 이야기를 묵상을 나누는 계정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지 물으며 오랜 시간 준비했습니다. 계정을 시작하고 마음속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고민은 정말 끝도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나 하는 고민이었습니다. 그림은 선 하나, 색 하나도 다 선택해서 그려야 하는데 예수님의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생기셨고 또 다른 그림을 보면 예수님은 수염이 있는데 수염이 정말 이렇게 생겼을까 싶고 예수님 옷에 이렇게 빨강색으로 띠가 다 둘러져 있잖아요. 근데 이 띠의 그 빨강색은 뭘 의미하는 걸까? 그리고 예수님이 사셨던 시대의 그런 바닥이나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신발을 신어야 했을까? 이런 걸 하나도 모르면은 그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는 것부터 고민이 되었었고, 네, 찾아봐도 여전히 모르겠고, 지금도 그래서 그런 고민 때문에 성경을 찾아보기도 했고, 목사님들한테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찾아도 알 수 없고 모르는 것도 많고 지금도 완벽하지 않은 표현력이지만 그래도 성경 속 배경을 상상하며 성경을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표현에 대한 고민 외에도 내가 자격이 있는지 하나님보다 드러나려고 하진 않는지 성경 구절을 내 묵상에 끼워 맞추진 않았는지 처음이라 다 어렵고 복잡했지만 거룩한 부담감이라 생각하며 솔직하게 기도했고 내 시선과 기도의 제목들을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많이 만났습니다. 사실 이 계정을 시작할 때 저는 팔로워가 제발 100명은 안 넘었으면 의미 없이 숫자만 늘어가지 않고 한 사람이 보더라도 글을 보고 새롭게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묵상 그림들이 캠퍼스로 또 개척교회 전도용 디자인으로 전도지로 쓰이게 하셨고 저는 제가 한 것에 비해 많은 기쁨을 누렸지만 저는 여러분들도 그냥 팔로우부터 하고 보지 않고 정말 글을 먼저 보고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정말 이 글을 보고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묵상 그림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자랑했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는 고백은 저만의 고백이 아니고 제가 만난 그 하나님이 저만의 하나님도 아니에요. 제 노력과 재능으로 이 자리에 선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삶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며 동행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요. 어떤 아름다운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거하길 원하시고 나는 아니겠지 하고 자신 없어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계세요. 얼마나 얼마나 설레고 가슴 벅찬 여정이었는지 고백과 간증거리가 넘쳐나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묵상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 이쪽에 앉으신 분들 보이시나요?
네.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원래 영원한 생명이 있는 존재였는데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하나님과 끊어져 방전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사탄이 건네는 거짓 충전은 우리 눈에 진짜와 너무 비슷해 보이고 교묘해서 우리 힘으로 분별하기 힘들다는 거야. 아니, 거의 불가능해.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대. 우리를 끊어졌던 하나님께로 다시 이어주기 위해서 오셨대. 그리고 이젠 하나님이 잡아주신대. 우리가 다시 끊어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고 우리의 영원한 힘과 생명 되신 주님께 꼭 붙어 있자. 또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더욱더 가까이 하자. 이렇게 묵상을 나누고 이렇게 번외 그림도 막 하고 그렇게 합니다. 잠시만요. 이게 사탄이 이게 진짜 생명, 사랑에 붙어 있을 때, 사랑에 충전돼 있을 때는 저희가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데 사탄이 보여주는 거는 저희 쪽에서 봤을 때 꿀 발라놓은 것처럼 반짝반짝하고 맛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는 면만 저희는 보는데 사실은 100%가 아니라 마이너스 무슨 무슨 100%인데 우리는 100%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터지기 일보 직전인 폭탄이랑 깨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손에 맡겨진 작은 사역을 하나 하는 동안 부족한 시간과 실력을 탓하며 무엇보다 체력을 탓하며 똑같이 열심히 해야 한다는 본분을 많이 놓쳤습니다. 그 가운데 갖게 된 생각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모든 힘과 능력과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우리는 주님께 연결되어 충전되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겉만 그럴싸하게 포장된 좋아 보이는 것들에 주목하지 말고 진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매일 습관처럼 당연하게 핸드폰을 충전하듯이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우리도 하루의 힘과 하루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갑시다.